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자, 시월 십이일 주식시장 마감 브리핑 조금 뭐 빠르긴 아니, 빠른 건 아닙니다만은 세 시 이십 분까지 딱 십 분 남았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오전 방송 여러분들 보신 분들, 그리고 그때 바로 심팩 매수하신 분들은 정말로 현명한 분이고 정말로 과감한 결정, 그리고 정석투자를 신뢰하는 분이다 라고 저는 어, 감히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침 방송 내보내고 나서 오늘 장중에 바로 칠 점 팔 퍼센트 사천오백 원에 근접한 사, 사천사백이십 원까지 쏘아 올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정석투자 교육의 힘입니다. 제 교육 받으신 최근에 마지막에 들어오신, 최근 가장 마지막에 들어오신 분이 이 종목을 발굴해서 저한테 어떠냐고 했을 때 제가 이거 추천드리겠다 라고 제가 영상으로, 공개 영상으로 올리겠다 라고 제가 한 기록이 반드시 있습니다. 자, 보여드릴까요? 이름이 나오니까 좀 지울게요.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여러분. 아침에 제가 드린 메시지입니다. 심팩은 예, 우리 회원님 관점에서 찾은 거니 한번 올려보시라. 예, 그거 뭐냐, 우리 교육방에다가. 그리고 좋은 반응 올 겁니다. 왜? 같이 배웠기 때문에 이게 좋다는 걸 알고 있거든. 그리고 이거 조금 더 검토해서 교육생 발굴 추천으로도 유튜브에도 올려볼게요. 종목 좋습니다 라고 제가 아침에 메시지를 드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바로 아침 방송을 했죠. 자, 장중에 장중에 칠 점 팔 퍼센트까지 쏘아 올렸습니다. 제가 아침에 방송이 뭐라 하던가요? 폭풍전야다. 이거 지금 쏜다 라고 제가 시기는 언제인지 모르지만 쏜다 라고 했고, 목표가 아직 기록이 남아있네요. 사천오백 원 전후. 방송하고 직후에 바로 이렇게 쏘아 올렸습니다. 어떤 분은 저한테 뭐 세력의 끄나풀이다, 뭐 세력 알바다라는 개소리하고 진짜 별의별 인간들이 다 많던데 옛날에는. 요즘은 그런 얘기 뭐 할지 안 할지도 관심도, 관심도 없습니다만은 올라갈 가치와 근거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 추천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방금 심팩에 대해서 제가 우리 교육방에다가 오늘 쏘았는 거에 대해서 이러한 내용이 더 있다라고 제가 메시지도 방금 놓았습니다. 정말로. 예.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저희 교육방은 이렇게 또 계속해서 잔잔하, 잔잔하지만 수익 실현 계속하고 있고요. 우리 회원님들 아침에 보세요. 삼성중공업으로도 오늘 보세요. 실현손익입니다. 시월 십일 삼성중공업으로도 이십사만 삼천백육십 원 수익 실현을 인정을, 인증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이래도 정석투자의 교육이 허무맹랑한 교육이고, 아침에 말한 지, 아침에 이 종목 추천한다고 해서 얘기한 지 세 시간, 네 시간도 안 돼서 바로 목표가 사천오백 원에 쏘아 올립니다. 사천사백이십 원까지. 기록이 나와 있잖아요. 제가 이거 교육생 발굴 추천으로 올리겠다. 아침에 제가 이거, 아, 이거 무조건, 예, 좋다. 지켜봐라. 사라. 라고 제가 올린 영상이 그대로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오늘 반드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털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또 관망해야 됩니다. 지금 주가가 온탕 냉탕을 계속해서 거듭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어, 자만하지 마시고 오늘 본전이나 수익 줄 때 한번 빼고 다시 또 천천히 분할로 재매수 접근하시면 됩니다. 오늘 네이버의 상승이 돋보입니다. 사 퍼센트 이상 지금 급등하고 있고 십칠만 사천칠백 원 하고 있는데, 제가 다른 컨대 네이버 올해 안 또는 내년 초까지는 뭐 제가 백 퍼센트 장담할 수 없겠지만은 빠른 시일 내에 이십만 원 터치합니다. 네이버 준비하고 계세요. 제가 이 얘기 한 번도 바꾼 적 없습니다. 여러분한테. 분명히 이십만 원 터치합니다. 찍고 내려오는 한이 있더라도 이십만 원 반드시 네이버는 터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엘지생활건강, 저는 지난 뭐냐 이틀 전에 이거 하락했을 때 뭐라고 했죠 여러분? 저는 추매를 조금 했다. 왜? 나쁘게 안 봤다. 나는. 난 나쁘게 보지 않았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추매를 단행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충분히 엘지생활건강은 아직까지 기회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엘지전자는 어, 오늘 보합권에서 버티고 있는데 천천히 여러분들 모아 모아 가시면 됩니다. 나머지 종목들은 뭐 케이지모빌리티나 어, 공개적인 추천 종목, 지에스리테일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뭐 엘지에너지, 먼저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에 제가 유료 추천 종목인 오픈해드렸던 제일일렉트릭, 대부분 다 소소하고 무난하게 지금 시장 흐름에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은 정석투자는 주식에 겉절이가 없어요. 알맹이만 말씀드리지, 알맹이가 뭐다? 제 핵심 내용은 어차피 유료화되어 있으니까 말씀드릴 수 없지만은 이 종목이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 올라가면 어디까지 간다라는 걸 저는 명확하게 멘트합니다. 두리뭉실하게 빠져나갈 구멍 찾지 않아요 여러분. 종목 추천할 때 제가 언제 두리뭉실하게 얘기하던가요? 그렇다고 해서 또 저의 핵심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던가요? 아니거든요. 아, 이 종목 좋습니다. 이 금액까지는 갈 수 있다 라고 제가 대놓고 그냥 얘기해버립니다. 그냥 이렇게. 이게 정석투자의 스타일이고, 단 한 번도 주식으로 여러분들께 사기친 적 없고 회원들과 트러블 난 적 없습니다. 아닌 건 아닌 거라고 얘기하고 틀릴 수도 있지만 제 소신껏 정확하게 가이드라인을 말씀드리고 아닌 건 아닌 거라고 얘기하고 맞는 건 맞는 것도 얘기를 정확하게 하는 그러한 정말 진솔한 성격의 어, 주식 플레이어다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반드시 여러분들 삼성중공업 발 한번 뺐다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재매수하는 관점 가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전에 말씀드렸던 오토엔, 오토엔 기억하시죠?
이거 다시 한번 칠천 원대 돌파 시도할 겁니다. 천천히 분할 매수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종목들은 제가 또 따로 교육방에다가 좋은 종목 공유하고 우리 회원님들 수익 증진에 최선을 다해서 제가 어드바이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여러분들 뭐 궁금한 거 있어도 지금 저한테 댓글도 질문도 안 되고 저도 이제 아주 정신적으로 멘탈적으로 마음 편하게 여러분들을 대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지금 방식이 더욱 심플하고, 그렇다고 제가 뭐 얼굴 감추고 <laughs> 저 뭐 나이 사십 대 후반인 거 알고 있고 대구 살고 수성구 살고 대구 수성구에 살고 있고 뭐 애 초등, 초등학생 딸 있고 뭐 이만하고 씨, 저 진짜 뭐 밥숟가락, 집에 밥숟가락 몇 개인지만 오픈 안 했을 뿐이지 웬만한 유튜버보다 제가 신원, 신원 노출이 더 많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저는 돈을 받고 가르쳐드리는 상업 유튜버예요. 받은 만큼 알려드리고 받은 거 이상으로 알려드리려고 하고 저의 자존심에 금이 가는 행위는 하지 않습니다. 소위 말해서 쪽팔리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 점 제가 분명히 다시 한번 주식입니다. 주, 제, 제 사생활 뭐 이런 개인 생활 말고 주식에서만큼은 제가 말씀드립니다. 주식에서만큼은 제가 공인이 아니기 때문에 주식에서만큼은 제가 쪽팔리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 참고로 불장 아닙니다. 불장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불장 아니고 오늘은 철저하게 개별주의 하루입니다. 지금 우리 그동안 바닥, 바닥 다진 우리 종목들 이제 슬슬 슬슬 전부 다 시동 다 걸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정석투자 교육 여러분들 꼭 신청하셔가지고 영상 보고 배우시고 정말로 여러분들의 열정만 가지고 오면은 주식 사고 팔 줄만 할 줄, 주식 사고 팔고만 할 줄 알면 됩니다. 그리고 열정만 가져오세요. 그리고 정말로 추가로 필요한 건 텅 빈 머리, 머리만 싹 비워오세요. 꽉꽉 채워 놓을 수 있습니다. 주식의 정석을. 그러면은 여러분 누누이 강조드립니다만 대박 안 나도 쪽박 찰 일은 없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사오구육 사구팔육 번으로 문자 주시면은 정석투자 여러분들에게 인생 주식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교육방 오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정말 혼자 하는 주식이 아닌 혼자 하는 주식이 아닌 함께 하는 주식, 그리고 같이 으쌰으쌰 하는 주식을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분이 가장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이, 어, 들어오신 분이고 삼성중공업 수익 냈고 이분이 발굴한 종목이 바로 심팩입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분 들어온 지 이제 한 삼 일 됐나요? 이틀 됐나요? 얼마 안 됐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도 하실 수 있으니까 꼭 도전하시고 참여하시기를 제가 정말로 자신있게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아침에 저는 아침에는 방송을 못할 것 같고요. 아마 열두 시 이후에 아마 제가 방송할 것 같은데 늦으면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내일 개인 일정이 좀 바쁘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 금요일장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방송만 못할 뿐이지 교육방에는 메시지를 내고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